안녕하세요. 한국 HP 서버 사업부 조준기 차장입니다. 저는 HP에서 converged 시스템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간략히 잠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converged 시스템은 크가, 크게 세 가지 업무군으로 나뉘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클라우드, 두 번째가 빅데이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virtualization, 즉 가상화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카테고리는 고객분들이 최근 사용하고 계시는 업무의 절반이 넘는 사-, 어, 업무군으로 나누, 나눠지게 되었었고요. 그러면 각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세, 세부적인 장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converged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세로 방향은 최근 고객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workload가 되겠고요. 크게 클라우드, 가상화, 빅데이터로 구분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백부터 삼백, 오백, 칠백, 구백에, 구백으로 확장이 되게 되겠으며 각 군은 HP가 갖고 있는 하드웨어와 storage, 그리고 네트워크, 그리고 소프트웨어의 조합을 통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는 이 데모 동영상은 실제 converged 시스템이 구성됐을 때의 모습을 시연을 한 것으로 HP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서버, 그 다음에 storage, 그 다음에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이것을 전부로 아, 전부 다, 전부 아우르는 소프트웨어가 뒷면에 구동이 되게 되겠으며 이것이 하나의 appliance로 고객분들께 제공이 되겠습니다. 씨에스백의 경우에는 인텔 아톰 칩을 기반으로 한 가벼운 제품, 그 다음에 씨에스삼백은 저희의 best selling 모델인 투피 모델을 기반으로 한 삼백 모델이 되겠고, 오백은 포피 소켓, 그 다음에 씨에스칠백은 팔, 어, blade 시스템, 그 다음에 씨에스구백은 올해 말에 출시될 십육 소켓으로 되겠습니다. 각각의 분들은 HP의 가장 큰 장점인 하드웨어, 소-, 하드웨어인 서버, storage, 네트워크, 그 다음에 가상화 소프트웨어인 브이엠웨어 등의 소프트웨어가 한 가지로 조합된 converged 시스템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오늘 특히 중요하게 강조하신 것이 이 제품들의 설치 기간이 굉장히 짧다는 걸 강조해 주셨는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고 이 제품군이 갖고 있는 가장 큰 강점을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 고객분들이 사업을 진행하실 때 서버 도입, 그 다음에 storage, 그 뒤에 대-, 설치되게 될 네트워크, 그 다음 올라가게 될 소-, 어, 일반 소-, 상용 소프트웨어, 고객분들이 갖고 계시는 어플리케이션까지 통상 일 점 오 개월에서 이 개월의 시간이 소요가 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다양한 제품을 모두 아우르고 있기 때문에 본 제품들이 공장에서 설치부터 테스트 되기까지 약 십오 일에서 삼십 일까지의 기간이 소요가 되겠습니다. 즉, 고객분들께서는 기존보다 절반의 시간에 이 제품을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 HP에서는 서버와 storage, 말씀드렸던 대로 네트워크와 스토-, 소프트웨어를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본 제품에 대한 서비스 체계가 일원화되어 있다는 점과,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런 서비스 체계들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는 일원화, 일원화되어 있는 서비스 체계 이외에 각 component들을 별도로 구매하실 때와 그 다음 한 번에 구매하실 때의 가격이 한 번에 구매하실 때가 조금 더 저렴하다는 점, 그리고 맨 처음 말씀드렸던 질문하셨던 구매 사이클이 짧다는 점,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앞으로 좋아질 효용성에 대해서 이종 제품들하고도의 연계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까?
아, 본 제품은 원뷰라는 매니지먼트 소프트웨어를 통해 관리가 되겠습니다.
아,
현재까지의 버전은 HP 시스템에서만 약간 국한되게 되어 있는 매니지먼트 소프트웨어지만 향후에는 이기종 기가, 어, 이기종까지 한 네트워크 안에서 통합될 수 있게끔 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요즘 제일 관심 있는 건 기기의 안전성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지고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시죠.
네. 고객분들께서는 다양한 이기종 환경을 구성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이번을, 이번에 컨버저 시스템을 출시하게 된 가장 큰 배경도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큰 강점 중에 하나인 one point 서비스 체계입니다. 서버 또는 storage 또는 네트워크, 어떤 소프트웨어가 장애났을 때도 고객분들께서는 단 하나의 contact point를 통해 쉽게 손쉬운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